이야기 주기도문 7장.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시험 기간이 다가왔다. 준서는 책상 앞에 앉아 있었지만 책장은 좀처럼 넘어가지 않았다. 이번 시험 망치면 장학금은 물거품이야. 불안이 가득 밀려왔다. 그때 휴대전화가 진동했다. 친구 민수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다. 야, 이번 시험 답지 구했어. 너도 볼래? 순간 준서의 마음이 요동쳤다. 정말? 이걸 보면 성적은 보장되잖아. 하나님도 이 정도는 눈 감아주시지 않을까? 손가락이 보내달라고 답하려는 순간 멘토 목사님이 했던 말씀이 떠올랐다. 시험은 성적만의 문제가 아니란다. 그 순간 내 마음을 누가 지배하는지가 드러나는 거지. 준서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내쉬었다. 주님, 제 힘으로는 안 됩니다. 제 마음이 너무 흔들립니다. 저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건져주세요. 기도를 마치자 손끝의 떨림이 가라앉았다. 준서는 메시지를 지우고 민수에게 짧게 답을 보냈다. 난 그냥 정직하게 볼래. 다음 날 시험지를 받아든 준서는 담대한 마음으로 펜을 잡았다. 문제는 쉽지 않았지만 마음은 이상하게도 편안했다. 주님, 오늘 넘어지지 않게 하셨군요. 시험 결과는 기대만큼 높지 않았지만 준서는 알았다. 정직하게 지킨 오늘이 어떤 점수보다 값지다. 그날 밤 준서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주님, 유혹 앞에서 제 손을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해주신 주님, 앞으로도 언제든 제 마음을 지켜주소서. 적용 질문, 나는 시험과 유혹 앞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가?